안녕하세요. 완벽한 런처입니다. 상대방은 다이무스고요. 다이무스 대 로라스는 솔직히 로라스가 많이 불리합니다. 질풍참 때문이죠. 장작이랑. 보름달에서 기상창 심리는 사실상 로라스가 뭘 하느나 마나 차이가 없어요. 되면 좋고 아니면 아니는 사실상 로라스가 거저 먹으려고 하는 심리전이기 때문에 투창을 맞추고요. 아, 나선창.
뜻대로 무너지진 않는다. 뜻대로 무너지진 않는다.
방금 일부러 살짝 기다렸어요. 심한도가 나올 걸 예측했기 때문이죠.
죽이고 싶진 않아.
사실상 지금 제가 피가 이렇게 없는 상황에서 방템을 가는 거는 사치예요. 공템 갑니다. 아, 회피가 떴으면 한 턴 살 수도 있었는데 아깝네요. 허리 찍고요. 엑셀콜이 애매하죠? 오케이, 됐다. 아, 이건 에반데. 이라면 바로 가겠네요.
질서를 바로잡기 위해서다.
사실상 질풍참을 타이밍을 꼰다거나 아니면은 그냥 눈 딱 감고 지른다거나 그런 식의 지르기 플레이를 하시면은 솔직히 로라스 입장에선 힘들어요. 많이 힘들어 보이죠?
이대로 무너지진 않는다.
아, 기상천 늦게 쳤어요. 이제 어느 정도 로라스 상대법에 익숙해진 모습이 보이죠. 상대분도 저도 지금 순간이동이 있는 상황에서 함부로 먼저 콤보를 시도하면 안 됩니다. 도핑 빨리 때까지 기다리죠. 오,
쓸데없는 걸
아, 수고요. 아깝다. 기상님 한 번 더, 하나 더 찍어놓을걸. 그럼 다음 영상에서 봬요. 바이.